안녕하십니까. 저는 가톨릭대학교 김성래고요. 사실 오늘 TED 스타일의 강의를 할 때 처음에 주최 측에서 아마 지원자가 없을 것 같아서 저보고 제가 좋아하는 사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고 그랬는데, 사진 갖고 무슨 TED 얘기를 할까 전혀 맞지 않고, 그러다가 제가 좋아하는 이 꿈과 희망에 대한 얘기를 좀 같이 드리면서 사진으로 엮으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제 이메일 그 어드레스인데 학교 메일 빼고는 다 Dream for Hope라고 희망을 위한 꿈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제 희망과 꿈이 저는 뭐 평생에 마음속에 제일 갖고 있는 단어들입니다. 그래서 희망과 꿈에 대해서 왜 이렇게 확고한 생각을 갖고 있나 생각을 해보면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요. 제가 읽었던 이런 글의 문장이 있습니다. 언제 봐도 가슴이 설레이는 그 문장인데, 어, 불가능은 없다. 왜냐하면 어제의 꿈은 오늘의 희망이고 내일의 현실이 될 거니까. 우리가 이런 마음만 갖고 산다면 얼마나 이제 행복해질까를 생각을 하는데, 이거와 더불어서 또 저에게 꿈과 희망에 대해서 정말 확고한 마음을 심어주신 분이 있는데, 저는 사실 뭐 하나 하면 그것만 열심히 안 하고 자꾸 눈을 돌리면서 엉뚱한 짓을 되게 많이 하면서 여태까지 살아왔습니다. 초등학교 이후에 일 등을 해본 적은 그래서 한 번도 없고요. 그냥 그럭저럭 그냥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 제가 고등학교 때도 남들은 다 입시에 매달려서 열심히 공부할 때인데, 저 화학 선생님이랑 같이 그때 이상한 실험을 했는데, 그 실험한 거 갖고 학생 과학전을 나갔는데 특상을 받았습니다. 그랬는데 그게 전경련 회관에서 그 전시를 했는데, 그때 당시 전경련 회장이셨던 정주영 회장님께서 내려와서 보시더니 어, 설명을 좀 해달라고 그러더니 설명을 듣더니 제 어깨를 두들기면서 해주셨던 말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나처럼 못 배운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면 우리나라를 잘 사는 나라까지는 만든다. 근데 자네 같은 사람이 열심히 꿈과 희망을 갖고 해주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강한 나라 될 수 있다고, 꿈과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하라고. 참 훌륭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. 그때 사진입니다. 어. <laughs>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여러분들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할 때는 음, 하다가 사진 보니까 어때요? 와 이러잖아요. 이게 바로 사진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. 백마디 말보다 사진 한 장이 더 낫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이런 이제 꿈과 희망을 갖고 제가 쭉 살아왔지만, 사실 내과를 하면서 몇 번의 이제 변곡점이 있었는데, 제가 이제 그 레지던트 때 그 강남성모병원에서 수련을 할 때인데, 그때 왜 그런 걸 했는지 모르겠는데 구십사 년도에 시사저널에서 당뇨병 환자를 가장 잘 보는 병원, 이런 거를 선정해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구십사 년도에. 그래서 일 등이 강남성모병원이었는데요. 저 아직도 이 시사저널을 갖고 있는데 오늘을 위해서 스캔을 떠왔습니다. 여기 앞에 앉아 계신데 우리 손호영 교수님, 그 다음에 차봉현 교수님, 윤건호 선생님, 뭐 송교수 교수님, 저도 이 뒤쪽에 이렇게 있는데, 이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쭉 지내오면서 대학 교수로서 연구, 교육, 뭐 봉사 다 중요한데, 저는 제가 보는 당뇨병 환자가 가장 잘 치료받아서 가장 합병증 없이 가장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도 저의 꿈과 희망의 하나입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여태까지 여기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신 많은 고마운 분들이 있지만은, 음, 여기 또 제일 앞에 앉아 계신데, 우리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부천성모병원에 십구 년 전에 처음 갔었는데 여기 보면 구십구 년도죠. 강성구 교수님, 유순식 선생님 십구 년 동안 거의 안 변하신 것 같아요. 변한 건 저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소중한 사진이 이천 년 일월 달에 우리 분과전임의 때 사진 찍었던 건데, 이 자리에도 많은 분들이 앉아 계신데 처음으로 우리 내분비내과 분과전임의 연수강좌를 하고 사진을 찍었던 건데, 정말 평생을 함께할 우리 소중한 동지들이고 저의 꿈과 희망을 같이 키워나가는 그런 저희 소중한 동지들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꿈과 희망 좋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? 우리가 꿈과 희망만 가지면 다 되나요? 만만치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집을 나설 때 늘 마음속으로 새기는 말이 있습니다. 뭐 읽어보면 그럴듯하죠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최선이 뭐고 최악이 뭔지를 알아야 도대체 꿈을 꾸든 뭐 대비라든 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사진을 찍다 보면 뭐가 과연 최선이고 뭐가 최악인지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먼저 이 포커스에 대한 얘기를 드릴 텐데, 조리개를 얼마나 열었느냐에 따라서 어느 한 지점에 포커스가 맺히기도 하고 넓게 포커스가 맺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프라하 갔을 때 까를교에서 찍은 사진인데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다 보이는 사진도 사진이죠. 근데 이렇게도 찍을 수 있고 이렇게도 찍을 수 있습니다. 항상 똑같은 초점으로 이 세상을 보시면 안 되고 그 때에 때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초점을 맞추면서 살 건가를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, 그다음에 사진을 찍다 보면 셔터 속도, 이 스피드라는 게 있는데요. 이 보면은 음, 전에 살던 집에 물 떨어지는 그 분수인데 한 삼백이십 분의 일 초로 사진을 찍으면 저렇게 물방울로 보이는데, 어, 속도를 점점 늦춰서 찍으면 사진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보는 속도로만 보고 저게 맞다, 다른 사람은 왜 저렇게 하지? 이런 생각들을 하시기가 쉬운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. 제주도에 가면은 제주 롯데호텔에 보면 풍차가 있지 않습니까? 많은 분들 보셨을 텐데 저기 이제 불도 달려 있고 뺑뺑 돌아갑니다. 근데 여기다가 삼각대를 놓고 사진을 찍으면 일 점 삼 초 찍으면 저 정도 모양 나오고요. 그다음에 삼 점 이 초, 사 초, 십오 초 찍으면 이렇게 사진이 다릅니다. 제가 딴짓하거나 포샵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찍히는 게 사진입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언제 찍느냐도 중요한데, 역시 제가 그 프라하 갔을 때 그 프라하 성을 바라본 오후 사진인데 이렇게 바라보이지만 시간이 변하면 어떻게 찍힐까를 하고 몇 시간을 여기서 죽치고 앉아 있으면서 계속 사진을 찍습니다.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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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죠. 그런데 우리는 혹시 이 세상을 살면서 밤에 한번 잠깐 가서 본 다음에 프라하성은 원래 노란색으로 조명이 있고 옆에 반짝이는 불이 있어. 낮에 간 사람은 보고 야, 불이 어디 있어 거기, 둘이 싸우고 있는 모습은 아닐까. 우리가 좀 더 나와 같지 않은 것에 대해서 좀 포용하는 마음으로 음, 저 사람은 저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. 또 역시 프라하에서 찍은 건데요. 구도랑 시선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눈높이에서 사진을 찍으면 이런 사진 나옵니다. 그런데 전망대에 올라가서 찍으면 이렇게 사진이 나오고 카메라를 바닥에 놓고 찍으면 이런 구도도 나와요. 그래서 항상 내 위주로 나와 같지 않은 것에 대해서 배타적인 마음을 갖지 않는 것도 사진을 찍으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 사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사진 찍으면서 최종적으로는 백 개국 이상을 여행해서 그 여행 에세이집을 만들고 판매해서 혹시 수익금이 남으면 환자를 위해서 좀 기부를 할 꿈을 갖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 육십 개국 넘었는데요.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, 남은. 그런데 제 사진 잠깐 보여드리면 그랜드 캐년 찍은 건데 이건 제 자랑이지만 그 유니세프에서, 아, 유네스코, 죄송합니다. 유네스코에서 세계 자연유산을 사진집으로 만들었는데 거기 수록된 제 사진입니다. 그리고 뭐 아니, 죄송합니다. 시간이 없어서 중간 박수는 안 치셔도 되고요. 뭐 베니스 갔을 때 사진, 뭐 피렌체, 뭐 이런 사진들 이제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사진들 이제 찍었고 이과수 폭포. 그다음에 이게 이제 영국에 갔을 때 스톤헨지 사진 찍었는데 여러분들 주위에 사진 찍으시는 분들 작품 보시면은요, 어우, 사진을 참 잘 찍으셨네요, 사진 좋아요, 이런 표현을 해주세요.
야, 역시 카메라가 참 좋구나, 이런 표현 굉장히 신뢰되는 표현입니다. 사진은 카메라로 찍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찍는 거고요. 이게 뭐 무거운 디에스엘알로 찍은 게 아니라 이 사진은 핸드폰으로 그냥 파노라마 view 찍은 거예요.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찍으실 수 있습니다. 연습하시면. 그다음에 이제 다른 얘기를 잠깐만 더 하려고 그러는데 합창 얘기인데, 합창단 지휘하고 있는데 좀 지휘자가 낯설지가 않으시죠? 네. 제가 지휘를 하는 건데 제가 요즘도 가톨릭대학교 오비 합창단 지휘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토요일 날 오후에 어디선가 세미나에서 제가 안 보이면 아, 이번 주는 합창을 연습하는 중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제가 합창을 하면서 배운 거는 모든 사람이 다 항상 자기가 원하는 메인 파트, 멜로디를 부를 수는 없다는 거. 남의 파트 보고 뭐라고 하지 말고 각자 지 파트만 잘 부르면 지휘자가 알아서 합쳐서 하모니는 만들어주는 거. 항상 서로 배려하고 이렇게 노력하는 이런 것들을 합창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, 이제 야구 얘기를 좀 드릴 텐데, 저 개인적으로 야구 좋아하시는 분 많겠지만 저 굉장히 야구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엘지 트윈스의 아주 광팬이고 한데, 야구장을 가면은요, 제가 뭐 치어리더 때문에 가는 거는 아니고, 이 제가 야구장을 가면서 참 항상 아들들한테도 얘기했던 게, 우리가 야구에서 배울 수 있는 덕목은 무엇이냐. 야구가 좋은 점은 너무 많지만 저는 홈런이라고 아들들한테 가르쳐줬거든요. 홈런이라는 게 결국 뭐냐, 우리가 정해놓은 어떤 경계가 있는데 그 경계를 뛰어넘는 게 홈런이잖아요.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, 경계를 한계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희망과 꿈을 갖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 한계를 뛰어넘을 때 최고의 가치를 부여받을 수 있다는 이 도전정신, 개척정신이 정말 야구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마음이 아닌가 말씀드리고 싶고, 마지막으로 쇼생크 탈출 얘기로 제 얘기를 마칠까 합니다. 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인데, 쇼생크 탈출에 보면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이제 아주 장기 복역을 하던 주인공이 역시 아무 희망이 없이 그냥 어, 교도소 생활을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이 동료에게 꿈과 희망을 얘기하면서 같이 탈출해서 행복하게 우리 잘 자유를 누리면서 살자 하는 얘기를 쭉 계속하죠. 그러다 결국은 마지막에 이렇게 해피엔딩이 되는데, 그때 주인공이 그 동료인 레드에게 했던 말입니다. 희망은 좋은 거예요. 아마도 가장 좋은 것일지 몰라요. 좋은 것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